에, 그럼 저의 이제 첫 번째 팀은 라리가의 레알 베티스인데요. 순위로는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삼 등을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비야가 지금 이 등이고 베티스가 삼 등이라 올 시즌은 안달루시아의 시즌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어찌됐건 이 베티스가 물론 내보낸 선수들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근년에 세바요스 선수 나갔죠. 뭐 로셀소 선수 나갔죠. 파비안 루이스 선수 나갔, 나갔죠. 좋은 선수들이 나간 선수들도 몇 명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베티스가 사실 삼, 사 년 전, 뭐 한 오 년 전 이때부터 사실 좋은 선수들은 많이 음. 모아놨었거든요.
네.
그리고 뭐 한때 뭐 세티엔 감독 있을 때 또 좋은 축구를 한다 뭐 소리도 들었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세티엔 때 반짝 좀 했던 거 이외에는 모아놓은 멤버와 그 투자에 비해서는 너무 못했어요, 사실은.
음.
어, 시-, 심지어 그, 어, 일구이공 시즌이 아주, 어, 가장 극단적이었는데 십오 등까지 밀렸잖아요.
네.
그러면서 정말 강등권 위기까지 음. 빠졌던 적도 있고 뭐 그런데 이 베티스가, 어, 모두가 잘 아시는 뭐 비아레알부터 시작해서 뭐 레알 마드리드, 말라가, 뭐 맨시티, 웨스트햄까지도 네. 이제 맡았던 이 펠레그리니 감독이 들어서면서 이제 이공이일 시즌에 육 등으로 일단 안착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펠레그리니 감독이 지금 사실 유럽 축구판에 한다 하는 감독들이 이제는 나이가 점점 내려오고 있어서 펠레그리니 감독은 지금 굉장히 사실 그런 감독들에 비하면 고령입니다.
네. 그렇죠.
예, 엄청나게 고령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베티스가 비로소 적절한 수장을 지난 시즌부터 음. 찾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던 대로 베티스가 뭐 멤버가 그렇게 나빴나요? 그게 아, 전혀 아니거든요.
오히려 멤버가 좋았죠.
네, 멤버가 좋았어요.
네.
물론 이제 보르하 이글레시아스 같은 선수가 열다섯 골, 스무 골 넣어줄 줄 알고 영입을 했는데 베티스에 오자마자 이제 골수가 팍 줄어가지고 이제 그런 게 좀 문제여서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멤버 구성은 사실은 꽤 좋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도저히 뭐, 어, 유로파 리그권은 최소한 경쟁을 해야지 뭐 십 등 밖으로 나갈 그런 멤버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베티스에 필요했던 거는 뭔가, 어, 이미 좋은 멤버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이 좋은 선수들을 안정적으로 기량을 백이십 퍼센트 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지도자가 필요했는데, 예를 들어 뭐 특정인을 거론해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 이전 감독이 루비 감독이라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루비 감독 시절에는 그 베티스의 그 스타급 선수들을 사실은 제대로 이끌지를 좀 못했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어, 젊은 스타급 선수들이 뭐 어려운 일 있으면 감독에게 가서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호아킨 선수에게 가거나 혹은 그 다음으로 이제 또 연배가 높은 안드레스 과르다도 어, 선수에게 가서 상담을 하거나, 그러니까 선수들이 뭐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팀의 고참 베테랑급 선수들한테 오히려 가고 감독한테는 안 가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감독이 뭔가 스타급 선수들에게 어떤 신뢰라든가 어떤 뭔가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라든가 그런 게 별로 안 들었단 얘기거든요.
저도. 음. 그렇죠.
그런데 펠레그리니 감독이 오면서 비로소 제대로 된 이제 리더십이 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중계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펠레그리니 감독은 여태까지 모든 팀들을 이렇게 보더라도 뭔가 정말 뭐 전술적 혁신가라서 뭐 정말 레볼루션을 만들어내고 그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에볼루션을 만들기는 해요. 음. 그게 특히 비아레알이라든가 어, 말라가 시절 뭐 이런 때 충분히 보여줬기 때문에 또 이제 나중에 뭐 어, 맨시티도 데려가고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어떤 펠레그리니 감독의 어떤 안정적인 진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스타일이 베티스에게는 사실상 필요했던 바로 그 스타일이다. 음. 왜? 기본적인 멤버는 애초에 괜찮으니까요.
멤버 값을 이제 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사실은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값보다도 올 시즌은 물론 삼 등이니까 더 조금 잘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임 위원님 말씀이 딱 맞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멤버 값을 하게끔 만드는 안정적인 수장으로 하여금 지금 지난 시즌 육 등 그리고 올 시즌은 이제 더 좋은 성적이 나고 있고, 뭐 코파델레이에서도 지금 사 강에서 이미 라요에게 한 판을 이겼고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에서도 제니트에게 이미 또 원정에서 한 판을 이겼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코파델레이가 됐든 뭐 유로파리그가 됐든 이건 또 이 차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참여하고 있는 모든 대회에서 지금 높이 가고 있고, 또 요즘 이제 베티스가 이렇게 안정이 되는 데에는 이런 요소들도 있어요. 페키르 같은 선수가 사실 작년 여름에 원하는 클럽들이 꽤 있었거든요. 이피엘에서도 있었고 어, 아스날하고도 사실 링크가 좀 있었고 뭐 여러 클럽들과 링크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페키르 선수와 이천이십육 년까지 재계약에 성공을 했어요.
링크가 많이 났죠.
베티스가. 페키르만 그랬냐? 카날레스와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또 재계약을 했고, 뭐 윌리엄 카르발류 선수도 사실은 떠날 것 같았는데 이 선수가 오히려 각성해서 올 시즌 퍼포먼스가 좋아지면서 또 재계약을 했어요. 알렉스 모레노 같은 선수도 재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선수들의 어떤 계약이라든가 입지라든가 이런 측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안정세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안정적인 수장 그리고 또 안정적인 이런 어떤 재계약의 성과들, 이런 것이 베티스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당연히 좋게 만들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페키르 같은 선수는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페키르 같은 선수 유형의 선수가 하나 딱 있음으로 인해서 이게 전체 팀의 동료들한테 미치는 어, 어떤 심리적인 여파도 상당히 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막 재능이 반짝반짝하는 선수가 딱 있으면 예를 들어 조금 경기 흐름이 불리해도 아, 우리한테 페키르가 있지. 예.
일단 페키르한테 공을 주자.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페키르가 이 상황을 뭔가 좀 한 방으로 바꿔놔 줄 거야. 뭐 그런 또 믿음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유형의 선수는 또 반드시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다른 클럽에 내주질 않고 재계약을 했다는 거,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은 요소고, 전체적으로 지금 베티스는 모든 게 잘 돌아갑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후안미 같은 선수가 이피엘에서 잠시 뭐 사우스햄튼에서 시-, 어, 실패했던 적도 있지만 후안미 선수가 지금 모든 대회 합쳐서 열여섯 골을 터뜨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의 커리어 음. 하이를 찍고 있고, 그리고 한동안 골이 적었던 보르하 이글레시아스 선수와 또 임대로 데려온 윌리안 조세 선수가 둘이 골을 합하면 모든 대회 스물두 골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는, 어, 제가 해설할 때 이제 그런 얘기도 했는데 이 두 선수는 그냥 한 선수로 보시면 된다. 왜냐하면 거의 뭐 야구에서 뭐 플래툰 시스템 <laughs> 얘기하는 것처럼 로테이션으로, 어, 비슷한 시간을 나눠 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스트라이커 한 명이 뛰는 거나 비슷한데, 에, 둘 합해서 스물두 골 나왔으면 뭐 괜찮은 거죠.
게다가 주제 선수도 그렇고 이글레시아스 선수도 그렇고 소시에다드나 이전 팀들에 있을 때 보면 결정력이 좀 안 좋다는 얘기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오히려 중요한 순간에 득점력이 터진 것도 베티스한테는 도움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특히 이제 유로파 리그라든가 이런 토너먼트 무대에서 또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뭐 요소 요소마다 골을 터뜨리는데 한 명 한 명 보면 엄청 많은 것 같지 않아도 또 둘 합치면은 상당히 많으니까 음.
네.
그 정도면 됐고, 어, 여기에 뭐 득점원이 다양하죠. 페키르 선수도 득점할 수 있죠. 카날레스 선수도 득점할 수 있죠. 어, 심지어 윙백인 알렉스 모레노 선수도 득점할 수 있죠. 어, 어느 순간에는 귀도 로드리게스가 나타나서 또 득점에 가세해주죠.
음.
또 수비 센터백들도 또, 어, 쏠쏠이 또 득점을 해주고, 득점 루트가 다양하다 보니까 지금 라리가 전체에서 저희 녹화 기준으로 레알 마드리드 다음으로 골을 많이 터뜨리는 팀이 베티스거든요.
네.
그래서, 어, 올 시즌 베티스는 앞으로 이제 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대회들의 성적이 어떻게 귀결될지 모르지만 지금까지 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예, 근년의 어떤 좀 기대치 미달 상황을 완전히 엎어서, 어, 칭찬받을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예.
이런 거 보면 펠레그리니 감독도 역시 검증된 덕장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감독으로서 선수들하고의 관계 맺음이 정말 좋은 인물이 아닌가. 이게 또 그동안 리더가 없었던 베티스 입장에서는 좋은 감독을 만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실은 하도 저 전술적 혁명가들이 많고 막 또, 어, 독일을 기반으로 음.
네.
또 아주, 어, 젊은 감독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 그럴 때 우리가 아, 저렇게 나이 든 분도 또 자신의 장점을 여전히 그 장점이 필요한 클럽에 이렇게, 에, 불어넣어 줄 수가 있구나. 이런 교훈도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베티스를 통해서. 네. 네, 그럼 이제 제가 말씀드릴 두 번째 팀은 프랑스 리그에서 지금 순위표를 보시면 얘가 왜 여기 있지? 라는 팀이 결정적으로 하나 딱 보여요.
네.
스트라스부르가 현재 저희 녹화 기준 사 등이라는 거는 프랑스 리그의 역사를 조금 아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예상하기 어려운 대목이에요. 음. 왜 그러냐면 스트라스부르가 일단 그 유일무이한 우승을 한번 거머쥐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어, 저 초등학교 다닐 때인데 저도 모르죠. 그래서 뭐 <laughs> 뭘 잘해서 우승했는지.
네.
그런데 이 천구백칠십구 년에 우승을 한 이후에 놀랍게도 일부 리그에서 단 한 차례도 사 위권에 든 적이 없어요.
아.
칠십구 년 이후 지금까지 굉장히 긴 세월 아닙니까?
그렇죠.
사 등까지 한 적이 없어요. 일부 리그에서. 하부 리그로 내려간 적은 많아요.
그리고 거기서는 상위권을 해봤겠죠.
예, 그렇죠.
근데 일부 리그는 어렵다.
어, 그래서 이제 오르락 내리락 계속 그러는데 일부 리그에서 사 등을 한 적이 없는데 지금 사 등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십일 세기 위주로 한번 따져봤을 때 최근 이십 시즌 동안 일부 리그에서 십 등 이내를 한 게 탑 텐을 든 게 딱 두 번 있습니다. 음. 그것도 십 등 한 번, 구 등 한 번. 나머지 성적은 그럼 대충 짐작이 가시죠? 뭐 십삼 등, 십사 등, 십오 등 뭐 이런 거 아니면 이제 강등이죠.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하부리그에 뭐 몇 년 전에도 하부리그에 있었습니다만 그런 팀인데 지금 사 등을 하고 있고 놀랍게도 파리 생제르맹 바로 다음으로 골수가 많아요.
음.
아까 베티스도 제가 레알 다음으로 베티스가 골이 많다 그랬는데 베티스는 그래도 좀 덜 이상하잖아요.
네.
그렇게 이상한 저기는 아니죠. 그런데 스트라스부르가 파리 다음으로 골이 많다. 그것도 어, 파리 생제르맹이 뭐 올 시즌 약간 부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파리 생제르맹이 저희 녹화 기준으로 쉰세 골, 스트라스부르가 마흔여덟 골.
음. 어.
별로 차이도 안 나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다른 클럽들보다는 많아요, 스트라스부르가. 어, 그러니까 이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거고 만약에 지금 성적대로 만약 유로파 리그권이라도 따내게 되면 이거는 엄청난 업적이에요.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팬들에게도 스트라스부르 하면은 구십 년대 후반에 서정원 선수가, 당시 서정원 선수가 잠시 몸담았던 클럽으로나 유명하지 스트라스부르는 프랑스 리그의 역사에서 전혀 유명한 클럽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런데 그 클럽이 지금 사 등을 하고 있는데 이 클럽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감독이 주목을 상당히 받습니다. 이 감독이 다니는 곳마다 근년의 역사를 좀 쓰고 있는 감독인데 이름이 줄리앙 스테팡. 네, 제가 프랑스어를 저, 어, 제이 외국어를 했었거든요.
아. <laughs> 어, 네.
어, 줄리앙 스테팡, 이 스테팡 감독이 팔십 년생이니까 비교적 젊은 감독이죠.
어. 네.
사십을 이제 갓 넘긴 감독인데 이 이전 클럽이 이제 렌이에요. 스타드 렌인데 스타드 렌에게 사십팔 년 만에 첫 트로피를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쿠프 드 프랑스, 그러니까 프랑스 컵을 통해서 안겨줬어요. 어, 근데 그때 이제 결승전 상대가 파리 생제르맹이었는데 두 골 뒤진 상태에서 두 골 만회하고 승부차기까지 가서 결국은 이제, 예, 사십팔 년 만에 렌에게 이제 우승 트로피를 안겨주고 그 다음 시즌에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 렌의 역대 최고 순위인 삼 등을 만들어냅니다.
아.
이게 렌은 그래도 좀 알려진 클럽이지만 삼 등이 그래도 역대 최고 순위예요, 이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뭐 육 위권 뭐 요 정도는 우리가 기억에 나도 삼 등까지는 기억이 안 나질 않잖아요.
그쵸.
근데 이 클럽을 삼 등으로 만들어서 최초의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음. 시켰던 감독인데, 근데 그 다음 시즌에는 좀 성적이 떨어지고 부진하고 연패에 빠진 기간이 있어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삼월에, 작년 삼월에 경질이 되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프랑스 리그를 좀 아는 평론가들은 지금 연패에 빠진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강등권 이쪽까지 간 건 아니었어요.
음.
그러니까 한 십 등 언저리 이 정도였는데 조금 경질이 좀 이른 거 아니냐. 그러니까 줄리앙 스테판 감독을 그래도 조금 더 어, 밀어볼 가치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한 사람들도 많았다는 거.
네.
그래서 약간 그 렌과 스테판 감독의 결별은 약간 좀 놀라움도 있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결별하고 나니까 올 시즌 시작할 때 스트라스부르가 딱 데려올 수 있었죠.
음.
어, 그러니까 어, 렌이 뭔가 내준 거는 스트라스부르에게는 큰 이득으로 이제, 예, 작용을 하고 있는 건데, 말씀드렸던 대로 그러니까 렌에게도 그 사십팔 년 만에 트로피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역사를 안겨줬잖아요. 근데 스트라스부르도 물론 이제 시즌이 어떻게 종료될지 그때 가서 이제 스트라스부르의 최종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일단 역사는 쓰고 있거든요.
그쵸. 음.
어, 그래서 이제 칭찬을 해야 되는데, 에, 이 스트라스부르의 이제 스테판 감독의 기본 철학은 역시 하이 프레스, 높은 지역에서의 음. 압박이 강하고요. 그리고 압박의 타이밍을 언제 들어가느냐를 선수들에게 굉장히 잘 주지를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스트라스부르가 액면가 그 선수 명단을 보시면 어, 이 팀이 어떻게 사 위지 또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좋은 멤버가 아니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일부 뭐 세네갈이라든가 가나, 뭐 보스니아 이런 국가대표 선수들이 몇 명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어떤 코어를 형성하는 프랑스 선수들을 보면 이십 대 후반까지 그렇게까지 큰 명성을 얻지는 못한 선수들.
음. 아마 아요르케 선수인가요? 제가 발음을 잘 모르는 아조르케군요.
아조, 아조르크, 아조르크 선수.
예.
어, 예.
아조르크 선수가 아마 거기 있을 거예요.
예, 아조르크 선수가 이십 대 후반인데 사실 지금까지 엄청난 명성을 얻었던 선수가 아니죠.
예. 네, 맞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리고 예를 들어 좀 유명한 선수가 케빈 가메이로 선수가 있는데 가메이로 선수가 그 나겔스만 감독이랑 동갑입니다.
<laughs> 가메이로 친정팀에 들어왔죠. 네.
팔십칠 년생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리고 지난 시즌 발렌시아 시절까지 생각해 보면 발렌시아 팬들은 좀 복장 터졌거든요.
<laughs> 그쵸.
결정력이 제대로 터지질 않아서.
네.
그런데 지금 말씀하셨던 그 리도빅 아조르크 선수가 리그 열 골, 아비브 디알로 선수가 아홉 골, 가메이로 선수가 아홉 골, 그리고 이제 팔 번 롤을 하는 어, 미드필더인데 요 침투에 의한 득점포가 굉장히 좋은 아드리앙 토마송이라는 이 미드필더가 일곱 골. 그래서 요 선수들 골만 다 합쳐도 거의 이제 마흔 골 가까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당연히 아까 그 사십팔 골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이 팀의 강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높은 지역에서의 압박, 그리고 볼을 뺏겼을 때의 압박 타이밍 잡는 솜씨, 그리고 이제 조직적으로 들어가는 팀 압박, 여기에 상대 위험 지역에서 원터치 패싱 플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그래서 뭐 윙백의 전진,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그리고 포워드 중에 한 명이 삼각대형을 만들어서 원터치 플레이로 측면과 하프 스페이스를 무너뜨리면서 어, 정말 빠른 시간에 골 찬스를 만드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압박으로부터 인터셉트, 그리고 어떤 삼각대형으로의 이어지는 빠른 패스워크, 여기서 바로 골 찬스, 여기서 또 골 넣을 수 있는 결정력 있는 선수들의 또 마무리까지, 그렇게 이제 득점을 터뜨리거나 아니면 그 아조르크 선수가 상당히 장신이거든요.
그렇죠. 높이가 있죠.
예, 그래서 윙백이 올라왔을 때는 또 측면에서 아주 빠른 타이밍에 얼리 크로스를 아조르크 선수 쪽으로 음. 보내서 아조르크 선수가 뭐 해결하든지 아니면 또 주변 동료에게 에, 볼을 받아서 나눠줄 수 있는 뭔가 그런 상황을 만들든지, 전체적으로 이 팀의 공격의 특성은 빠른 패스 플레이와 이른바 버티컬 풋볼입니다. 그러니까 수직적인, 그러니까 예, 종패스를 많이 한다.
음, 그렇죠. 직선적으로. 네.
그러니까 좋은 팀 압박, 전방 압박 솜씨를 갖고 있으면서 종패스를 많이 하고 최대한 상대 위험 지역에서는 빠른 패스워크와 수직적인 패스를 통해서 찬스를 만들어내는데, 여기에 마무리 짓는 선수들의 결정력이 올 시즌 상당히 좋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 이래서 이제 골도 많고 아주 시원시원한 경기를 펼치는데, 근데 이 팀의 킬러가 황의조 선수예요.
아, 그렇죠.
예, 황의조 선수가 스트라스부르전에서 해트트릭을 한 적도 있고, 스트라스부르가 오 대 이로 보르도를 아주 무참하게 예, 이긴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에서도 황의조 선수는 한 골을 넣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주 칭찬받을 만한 팀의 킬러는 또 대한민국의 <laughs> 황의조다. 뭐 이제 예, 그런 말씀을 드리겠는데, 근데 보르도에게 황의조 선수에게 이제 해트트릭 에, 먹으면서 사실 삼 대 사로 진 경기도 있거든요.
잘하고 있죠. 네.
근데 그런 것처럼 이 팀이 사실은 약간 불안정성은 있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전체적인 멤버가 그렇게 아주 좋은 멤버는 아니다 보니까 압박을 열심히 하고 빠른 패스워크를 하려고 하고 종패스 수직적인 게임을 운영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면 이런 팀은 실수도 많이 해요.
음. 그렇죠.
어, 실수도 많이 하고 또 공격에 나갔다가 또 돌아오는 게 좀 늦을 때는 뒷공간을 많이 내주기도 하고 예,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약간 도깨비스럽게 음.
음. 음. 그래서 대량 실점도 하고. 네.
실점하는 경기도 많고 불안정한 경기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득점에 상위권 팀 가운데에서는 또 실점도 좀 많은 편이어서 스트라스부르 경기는 어쨌든 올 시즌 프랑스 리그를 보는 팬들에겐 볼맛이 있다.
네.
일단 저 팀이 끼면 골이 많이 난다.
음.
지금까지는 어쨌든 그 공격적인 부분이 훨씬 더 좋게 작용해서 순위도 사 위에 올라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 팀의 감독이 또, 어, 프랑스에서 최근 가장 주목을 많이 받아온 젊은 감독, 가는 클럽마다 역사를 쓰고 있는 줄리앙 스테팡이라는 거.
네.
사실 이 프랑스가 뭐 전통적인 뭐 이탈리아, 뭐 네덜란드, 뭐 아르헨티나 혹은 스페인이나 최근 독일에 비해서는 전술적 명장이 프랑스 축구의 역사에 조금 다른 주변 국가들에 비해서는, 뭐 아르헨티나는 주변은 아니지만 조금 적긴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지금 요즘 프랑스에서는 어쨌든 이 줄리앙 스테판 감독이 젊은 감독들 가운데서는 대표적으로 가장, 어, 주목을 많이 받고 있, 있기 때문에라도 스트라스부르를 앞으로 좀 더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임영철 해설위원의 이제 마지막 팀인데요. 이 팀은 대한민국 선수가 뛰고 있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분데스리가 팀들 가운데에서도 아무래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이재성 선수가 뛰고 있는 마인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년 이맘때라고 하기에는 이제 이월이군요. 예, 근데 작년 전반기 끝났을 때, 지난 시즌 전반기를 끝났을 때만 해도 마인츠는 강등권에 있었고 꼴찌를 다투고 있던 팀이었습니다. 근데 이 팀의 새로운 감독이 부임하면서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돌풍을 이끌었고 또 올 시즌은 마인츠가 상위권 경쟁까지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인츠를 얘기할 때 보 스벤손 감독을 꼭 언급해야 된다는 얘기는 하고 싶은데요. 예, 보 스벤손 감독이 부임하고서 마인츠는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여름 이적 시장 때 행보를 보면 음베네를 비롯해서 윙백의 이탈이 있었음에도 또 비드머 선수를 올 시즌에 새롭게 영입하면서 이 비드머 선수를 바탕으로 윙백 자리에 대한 출혈을 막은 것도 크게 한몫을 했고요. 지난 시즌과 선수단 변동이 사실 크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런데도 지난 시즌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다는 점에서 마인츠는 선수도 선수지만 역시 이 팀을 이끌고 있는 보 스벤손 감독이 주목을 받을 만하다라고 일단 먼저 운을 띄울 수 있겠습니다.
랑닉 계열이죠.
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감독도 마찬가지로 압박을 하는 감독이고 또 압박을 하면서도 빠른 전환 속도를 바탕으로 팀의 밸런스와 전술을 많이 중요시 여기는 감독이고요. 특히 밸런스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마인츠를 만났을 때 이 경기를 보다 보면 좀 끈끈하다는 생각이 들고 아마 어떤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경기가 템포가 늦다 혹은 약간 지지부진하다 이렇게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마인츠가 조직적으로 수비하는 모습을 보면 아, 마인츠가 그래도 역시 조직력을 가진 수비가 좋은 팀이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결정적으로 템포가 늦지 않습니다. 이 팀이 역습을 나갈 때 윙백을 활용해서 측면을 간결하게 푸는 패턴을 보면 이 팀은 절대 템포가 늦는 팀이 아니고요. 다소 수비적으로 전술을 짤 때 또 수비로 내려서 있을 때 상대를 약간 가둬놓거나 늪에 빠뜨리는 경기 운영이 나올 때가 있지만 어디까지나 마인츠는 빌드업을 나갈 때 시원시원함이나 속도를 보면 저는 은근히 보는 재미도 있는 팀이라고 꼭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재성 선수가 뭐 굉장히 화려하게 공격 포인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뭐 흔히 얘기하는 진짜 손흥민 선수처럼 킬러가 되는 스타일의 선수는 아니긴 하지만 이재성 선수도 마인츠가 원할 때 중원의 수적 우위 상황, 빌드업 상황 혹은 압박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잘 요긴하게 쓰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재성 선수를 보는 재미로도 저는 마인츠의 경기는 충분히 팔로우할 만하다라고 일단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줄리앙 스테판 감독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 스벤손 감독도 노리는 클럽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앞으로 점점점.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또 다른 저의 마지막 이제 클럽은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챔피언스리그 중계했던 바로 그 클럽이자 레드불 축구 랑닉 계열의 감독이 또 이끄는 팀이죠. 마티아스 야이슬레의 짤츠부르크인데요. 어, 짤츠부르크는 최근에 뭐 바이에른 뮌헨과도 선전을 펼쳤기 때문에 또 많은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 야이슬레 감독 요 말씀은 꼭 드리고 싶은 게 이제 본인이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하죠. 나는 율리안 나겔스만 이 점 영이 아니다. 나는 마티아스 야이슬레다.
아, 자신감이죠.
어, 이거 어, 멋, 멋있어요.
<laughs> 네.
어, 어. 그러니까 야이슬레 감독 이제 등장하고 능력을 보여주니까 많은 또 유럽의 기사들에서 어 이거 넥스트 나겔스만이다, 뭐 나겔스만 투다, 나겔스만 the second다, 나겔스만 이 점 영이다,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아니다. 어, 나는 야이슬레다. 이거를 이제 강조를 했는데 일단 바이에른 뮌헨과의 일 차전까지는 그 얘기를 증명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물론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코어에 해당하는 몇몇 선수들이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어서 바이에른도 요즘 이제 라인업 구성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어왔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두 팀의 체급 차이를 냉정하게 봤을 때는 야이슬레가 나겔스만에게 첫 경기는 뭐 판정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물론 이 차전 있을 때까지는 또 시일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 이 차전까지 하면 저도 바이에른이 그래도 궁극적으로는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런데 어찌됐건 거의 일 차전을 짤츠부르크가 이길 뻔했다는 거. 그리고 그 경기에서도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올 시즌 홈에서는 무패예요.
그렇죠.
세비야를 만나건 뭐 릴을 만나건 볼프스부르크를 만나건 홈에서는 뭐 다 잘했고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도 거의 이제 막판까지 이기는 경기를 했다는 거. 그런데 이 팀의 경기는 이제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일단 랑닉 스타일의 일단 그 철학을 그대로 갖고 있죠. 어, 그러니까 아까 뭐 스테판 감독, 어, 지금 스벤손 감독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팀들은 다 압박에 능하고요.
네.
어, 카운터 어, 때리는, 물론 스테판 감독은 랑닉 계열은 아닙니다. 그런데 음. 이제 유사한 철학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예, 비슷한 또 카테고리로 묶을 음. 수는 있는데 어찌됐건 랑닉 계열 축구의 기본 정신들을 다 갖고 있고, 그리고 이 짤츠부르크라는 팀 자체가 기본적으로 마르코 로제, 제시 마시가 감독을 하던 팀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지금 야이슬레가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철학이라든가 포메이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전임자들과 좀 유사한 음. 점이 있어요. 그런데 다만 이 야이슬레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나서의 짤츠부르크는 특히 강팀들과 할 적에는 수비적인 밸런스에도 상당히 신경을 더 씁니다. 그러니까 음. 제시 마시 감독의 짤츠부르크는 상대가 세비야가 됐든 아마 바이에른 뮌헨이 됐든 좀 더 강렬하고 정신없이 이제 전방에서 압박을 구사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면 사실은 또 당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어, 그런 능력을 지닌 상대와 또 붙었을 때는. 그런데 이번 짤츠부르크 바이에른전에서 보시다시피 바이에른 정도 되는 상대와는 짤츠부르크는 기본적으로 전방에서 물론 압박을 펼치는 타이밍이 존재하긴 하지만 그것을 줄기차게 시도하진 않습니다. 음. 어느 정도는 밸런스 있고 실리적인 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끊어서 특히 아데미라는 선봉장을 앞세운 그러한 어떤 효율성 높은 정확한 역습을 구사하거든요. 네. 역시 아까 스벤손 감독처럼 전환의 속도는 무지하게 빠른 팀이죠. 짤츠부르크는 특히 선수들의 연령 자체가 뭐 한두 명의 베테랑을 제외하면은 대부분 열여덟 살에서 스물네 살 사이에 있는 선수들로 구성된 지금 현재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 남아있는 팀 가운데 가장 어린 팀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압박, 활동량, 역동성, 기동력 이런 부분들이 한마디로 장난이 아니죠.
음.
그러니까 바이에른도 사실은 약간 단조로운 공격 속에서 그 활동량, 기동성, 압박에 걸려버리니까는 굉장히 곤란한 경기를 했는데 이것은 사실은 올 시즌 조별리그 때부터 이미 짤츠부르크가 보여주고 있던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랑닉 계열의 어떤 철학 그리고 이전, 어, 로제 감독이라든가 마시 감독이라든가 이런 전임자들의 철학을 어느 정도 잘 계승을 하면서도 전임자들보다 오히려 조금 더 밸런스가 있는 팀을 만들었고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실리적이 될 수 있는 팀을 견고하게 잘 구축한 것이 지금 야이슬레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야이슬레 감독이 이제 바이에른과의 이 차전에서 어떤 또 퍼포먼스를 펼쳐 보일지는 알 수 없지만 어, 전체적으로 저는 여태까지만 해도 짤츠부르크는 분명히 성공이고 여기서 한 말씀만 더 덧붙일 거는 제가 중계 중에도 그 말씀을 한번 드리긴 했는데 올 시즌 리빌딩 상이 있다면 저는 이 팀을 주고 싶다.
음.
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잘 아시다시피 팻슨 다카 선수가 레스터로 갔죠.
그렇죠.
베리샤 선수가 페네르바체로 갔고 어, 여기에 뭐 음웨프 선수는 또 브라이튼으로 갔고 골키퍼인 스탄코비치 골키퍼가 또 에이이케이 에틴스 그리스 리그로 갔고 안드레 라말류라는 또 수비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는 또 네덜란드 저 에인트호번으로 갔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완전 주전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다섯 명이 빠져나갔고요. 여기에 이제 코이타라는 아주 지난 시즌 기준으로 예, 중요한 공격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안타깝게도 장기 부상이에요.
세코 코이타죠. 네. 네.
그리고 지난 시즌 대비 거의 주전급이라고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그 베테랑 유누조비치 선수.
음.
요 선수도 최근에 돌아오긴 했는데 이제 장기 부상이었거든요.
그렇죠.
이제 이거를 고려해 보면은 거의 여섯, 일곱 명의 지난 시즌 대비 주전 선수들이 없는 상태에서 올 시즌을 이제 출발을 한 건데, 어, 그거를 또 이 멋진 팀을 만들어 놨잖아요. 어, 사 삼 일 이, 이 다이아몬드 사사이 포메이션을 거의 뭐 완벽에 가깝게 소화를 하면서, 그래서 이 야이슬레 감독의 올 시즌 짤츠부르크는 분명히 뭐 아주 빅리그나 이쪽은 아니지만 이 팀은 분명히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되고 이 야이슬레 감독의 몸값은 점점 더 치솟고 있지 않나라는 음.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원투펀치 고품격 RED 마흔여섯 번째 시간 임영철 해설위원과 더불어서 올 시즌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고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고 칭찬해줘야 될 필요가 있는 유럽의 여섯 개 클럽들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어, 재밌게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지금까지 임영철 해설위원 그리고 저는 한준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